빵! 삐! 막 이 소리가 자꾸 자꾸 삐! 이거 내가 이 소리가 자꾸 들리거든요. 집안에 사고로 돌아가신 분 누구예요? 거기에 치여서 죽으신 분이 누구예요? 여기도 말 그대로 교통사고죠.
네, 맞아요.
자, 엄마 아빠 교통사고예요.
네.
지금 어머니를 보고 있으면요, 뒤에 까만 그림자가 이렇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이고 그보라보사 아이고 청아버지 많이 할머니. 근데 엄마 나 뭐 하나만 물어보자. 엄마네 집에 재작년에 집안에 밖에서 사고로 자꾸 이게 뭐랄까 차 사고 빵! 삐! 막 이 소리가 자꾸 자꾸 삐! 이거 내가 이 소리가 자꾸 들리거든요. 상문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셔. 우리 할머니가 집안에 사고로 돌아가시면 누구예요?
제 작년에 저희 엄마하고 아버지가 교통사고로 두 분 다 돌아가셨어요.
아이고야. 이게 엄마 아빠가 잘못한 게 아닌데 이 사고가. 근데
그게 음주운전 차에, 네.
어 치였어? 환장하겠네 진짜.
그때 당시 외진 곳에서 차도 많이 안 다니는 그런 도로였었는데, 그래서 약간 이렇게 일일구가 좀 늦게 왔고.
근데 이거 뭐 이 사고가 우리 기주님도 지금 보면요 엄청 잔잔한 사고가 많으세요. 작년에쯤에 한 번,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그때 초반에 죽을 고비가 좀 있었어요.
네, 맞아요. 저 교통사고를 크게 났었는데, 사실 이 머리 쪽에 살짝 다쳤었거든요. 그래서 의식이 뭐 한 며칠 정도 없다가, 어, 의사가 가망이 없다 그렇게까지 나, 내렸었는데, 그래도 어떤 운이 있었는지 제가 잘 죽을 운명이 아니었었는지 다시 의식 찾고 괜찮아졌었어요.
근데 우리 기주님 지금 어머니에 대한 이런 우리 본인에 대한 사고나 뭐나 이런 거 여러 가지로 제가 이렇게 복합적으로 봤을 때는요, 여기는 무당집이라 무당이 해줄 수 있는 진단의 방법은, 자, 작년 수정까지 어머니가 운기 자체가 많이 닫히는 운기였었어요.
음.
하늘에서 준 운기가 문이 닫혀 있었다고요. 그래서 내가 좀 답답하게 가는 그런 것도 있었지만 어머니 자체 지금 그런 운기로 인해서도 사고가 있었다. 근데 자, 지금 어머니의 이런 사고 수는요, 희한하게 어머니가 근데 희한하게 살아나시죠.
네.
희한하게 치료하고, 근데 이 어머니, 어머니가 다쳐서 치료하고 병원에 들어가면 나오면 다시 병원 신세야.
네, 맞아요.
다시 병원 신세야. 그리고 아니면은 집에서 혼자 깡깡하다가 또 약국 가고 약을 먹더라도 아침에 잠깐 괜찮았다 또 저녁에 다시 아파야 되는.
네, 맞아요.
어머니가 지금 보니까 그래. 근데 이게 지금 영향이 내가 봤을 때는요, 지금 어머니를 보고 있으면요, 뒤에 까만 그림자가 이렇게 있어요.
음.
자, 이게 뭐냐. 상문의 바람이 너무 진을 치는데, 자, 여기서 팩트는 뭐냐. 어머니하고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에 이 집에 칠 년 전에, 딱 칠 년이에요.
네.
보니까 우리 할머니 딱 칠 년이래.
네.
그때 누가 교통사고 또 돌아가셨어. 누구예요? 어머니, 아버지, 형제자매 중에 누구예요?
저희 큰아버지.
이게 이거에 대한 이 집에는 그 큰아버지도 그럼 내가 봤을 때는요 아무것도 안 풀렸어요. 여기도 말 그대로 교통사고죠.
네, 맞아요.
자, 엄마 아빠 교통사고예요.
네.
자, 근데 이 두 분 또 말고요. 이게 뭐 논밭 같은 데예요. 논밭. 농사 지면서 이게 그 있죠. 그 농사 질 때 쓰는 그 기계차 있죠. 거기에 치여서 죽으신 분이 누구예요?
저희 친정엄마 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옛날에 엄마한테 아, 잠깐 언뜻 듣긴 들었는데 음, 제가 뭐 별거 아니 그냥 그랬다라는 것만 들었지.
뭐 자손이니까 뭐 굳이 그거 신경을 안 쓸 건데 그렇게 근데 이 집은 분명히 공줄은 있어요.
네.
많이 진짜 말 그대로 조상님들한테 대우하고 원대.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 조상에 대한 대우가 끊겼고요.
네.
위에서는 예를 들어 제사를 지냈으면 이 후손들이 내려오면서 이 제사가 자체가 다 없어지고요. 종교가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셨는지.
네, 교회 다녔어요.
그죠?
네.
그리고 이 집에 제사를 안 지냈어요. 위에서는 분명히 지냈는데 내려오시면서 어떻게 보면은 본인 어머니가 시집을 가시면서 말 그대로 종교가 바뀌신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분명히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무덤의 자리가 있으면 그 무덤에 가고 천산이라 그러죠. 우리 조상님도 그 여기는 무덤도 싹 없앴어요.
네.
그냥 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팔아먹었대. 교회를 다니고 막 이게 뭐 교회를 다니든 뭘 다니든 믿음은 다 똑같지만 이 집은 교회를 다니고 이게 아니라 말 그대로 신령님들에 대한 천지신명께 부처님 전에 말 조상님 전에 많이 공을 들이고 살아야 된다고요. 업장소멸이라 그러죠. 많이 그렇게 공줄을 닦고 살아야 되는데 안 됐다 이거예요. 자, 봐봐봐. 이 집은요 지금 사고로다가 돌아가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죠?
네.
근데 이런 거에 대한 부분들이 다 아무도 안 돼 있어요. 말 그대로 천도, 극락왕생, 조상님을 위한 대우, 이게 아무도 안 돼 있다고요.
네.
지금 이 조상들이 한이 지고 원이 지다 보니까 누구 하나 알아주지 않으니 지금 본인한테 자꾸 와서 나 좀 알아주세요, 나 좀 알아주세요가 있는 거예요. 이 원인은 지금 제가 보니까 이 집의 조상에서 정말 탈났다 소리가 나와요. 말 그대로 산 탈났다, 조상이 객사로 가신 분들 한이 지고 원이 졌다.
음.
거기다가 또 엄마 아빠까지 잡아간 상황이에요. 이러다가 진짜 우리 기주님까지 이제 큰일 나게 생겼어. 그나마 그래도 우리 기주님은 본인 부모님 어머니 아버지가 힘이 없지만 그래도 내 자식 건들지 않으려고 진짜 안간 힘을 다해서 지금 보호를 하고 있어. 그래서 본인이 살아나는 거야. 전반적으로 보니까 지금 본인한테 많은 기운들이 까만 기운이 있다는 건요. 이거는 사자가 따라 들어온다는 거예요.
음.
지금 보니까 사자가 따라 들어와요. 사자가 따라 들어오는데 어머니가 희한하게 그래도 고비고비로 넘기고 있는데 이 사자가 지금 계속 엄마를 따라 붙으면 엄마가 이렇게 계속 피해간다 하지만 이게 또 언제 어떻게 어머니가 갑자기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무조건 풀어야 된다. 엄마한테 이건 숙제예요. 우리 기주님한테 숙제거든요. 이걸 푸셔야 어머니 자체가 편안하신 상황이 되세요. 꼭 푸셔야 좋다 이거예요. 그래야지 어머니가 내년에 사고수나 모든 게 이런 게 다 맞고 간다 이렇게 되니까요.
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런 부분만 풀면 괜찮으세요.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점사 혹시 어떠셨나요?
네, 제가 작년에 사고가 너무 많이 나서 정말 <clears throat> 힘든 한 해를 너무 보냈었거든요. 왜 그렇게 사고가 나는지 나는지 정말 몰랐었어요. 왜 사고가 계속 내가 났었고 그런 원인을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어, 선생님하고 잘 상의해서 어, 풀어갈 수 있는 그래서 올 한 해 정말 편안하게 사고 없이 잘 지낼 수 있게 될 것 같아요.